네, 안녕하세요. 하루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드디어 제가 몇 번이나 예고했던 대로 제 은화를 녹여내는 일입니다. 바로 심연 장비를 구매하는 건데요. 사실 제 본캐가 한 번도 심연 장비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심연 신발 같은 경우에는 구매를 한 거고, 어, 그 밖에 한 번도 빨간색 템을 구경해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먹어본 빨간색 템이라고는 뭐 크자카 충치라던가 뭐 빨간 코의 대도, 태도였나요? 뭐 어쨌든 그런 거, 그런 걸 제외하고는 빨간색 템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제 부캐가 그냥 자사를 돌리던 중에 번쩍 하더니 심연 장갑을 먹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니 이게 뭐지 싶어서 사실은 사실은 팔려고 했는데, 네, 그랬는데 음, 심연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제작식이 나와버린 바람에 물 건너가 버렸어요. 좀 빨리 득해주지. 하필이면 심연 제작이 딱 나올 때 먹어버려가지고 결국에는 타이밍을 놓치고 이제 아 내가 직접 껴야겠다 싶어서 이제 지금까지 준비를 해왔는데요. 어, 제가 몇 번이나 예고해드렸던 대로 저는 열심히 은화를 모았습니다. 자, 일단 장갑이에요. 먼저 사전에 이 극구른이를 장 등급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 어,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실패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불안합니다. 질러볼게요. 밑져야 본전이니까. 실패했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이렇게 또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떨어져 버렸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 김에 전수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뭐 강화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일단 가져오려고 하는데요. 국회에 가서 가지고 와야겠죠. 일찌감치 지정거래소를 이미 구매를 해놨어요. 그래서 지정거래소를 써서 누아르의 장갑, 지정거래가는 정해져 있죠. 항상 상한가, 상한가 기준으로 지정거래가가 정해진다는 점. 그래서 제 가문명 이 대를 검색해서 뭐죠? 이 대 확인. 자, 그러면은 이제 저한테 올라오겠죠? 그나저나 아쉽네요. 한번 아쉬운 김에 어차피 등록도 해야 되는데 한 번 더 도전을 해볼까? 원래 복구는 시켜볼까? 이게 원래 복구를 시켜볼까 라면서 도전을 하면 무조건 떨어지거든요. 근데 저는 이왕, 이왕 컨텐츠 녹화 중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실패하는 걸. 여러분 절대 한번 해볼까 하면서 하지 마세요. 이렇게 됩니다.
정말 흔히 어, 갑자기 막 으, 패키지를 사고 싶다라는 막 그런 욕구 같은 게 든다고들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중에 제일 대표적인 게 저는 방금 보여줬던 대로 투력이 떨어지는 거라고 생각해요. 자, 지정 거래로 떴습니다. 누아르의 장갑이. 사줘야겠죠? 이쁘네요. 이뻐요. 일단 전수를 하겠습니다. 전수했고요. 자, 수정 껴주고요. 이게 이미 다 풀이에요. 그래가지고 각인을 사실 안 해도 되긴 해. 안 해도 되긴 한데 이제 뺐을 때 공속이 부족하긴 하네요. 공속이 상한치가 머지않아 늘어날 거란 말이죠. 이십오 퍼센트로. 뭔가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든 늘어날 텐데 그걸 대비해서 일단 공격 속도를 각인을 해보도록 하죠. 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한 번에 나왔는데? 일 점 오부터 삼 점 칠. 오케이. 마력 각인이 불가능하다니 뭔 소리야. 아히브. 자, 가볼게요. 공속 이 점 팔오. 얘도 좀 업그레이드 시켜줄까요? 어, 이거 괜히 버린 거 아니야? 후회하는 거 아니야? 이 점 일만 나오는데? 와, 삼 퍼센트 보기가 이렇게 힘든가요? 돌아왔어. 네, 이렇게 해서 누아르의 장갑 각인까지 끝마쳤고요. 항상 사냥꾼을 끼고 있다 보니까 웬만해선 사냥꾼 기준으로 계산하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냥꾼 기준으로 딱 오천사백, 이제 오십사 층에 도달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 컨텐츠를 위해서 은화를 모으기 시작한 거는 저번 주부터예요. 저번 주부터 이번 주까지 빡세게 모으다가 마침 검은사막 모바일 대상을 받으면서 대상 기념으로 이백 퍼센트 핫타임 이벤트를 해주는 덕분에 제가 이렇게 용땅을 오지게 돌렸더니 금방 은화가 모여서 이렇게 부캐에 있는 심연템을 지정거래로 구해왔습니다. 크자카의 충치를 통해서 백오십 개를 모아서 크자카의 무기도 빨리 만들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브 하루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다음에 또 더 재밌고 참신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빠이룽.